내 옆에 전지현이나 신혜선이 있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이 보조 출연 해본 적 있으신 분 계신가요? 저는요, 수업할 때 학생들한테 이 보조 출연 한번 해보라고 권하거든요. 오늘은 이 보조 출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보통 연기를 전공한 배우들 같은 경우는요, 일을 좀 가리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뭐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긴 한데요, 사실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에요. 더 안타까운 건요, 이렇게 연기를 전공한 사람들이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일을 좀 가려서 하라고 가르친다는 거예요. 보조 출연 같은 건 연기자가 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들 생각들 많이 하죠. 이 보조 출연 말고 또 뭐 하지 말라고 그래요? 재연 배우 하지 말아라, 이미지 갉아먹는 일이다, 아동극 하지 말아라, 쪼 생긴다, 뭐 하지 말아라, 뭐 하지 말아라, 이렇게 뭐 하지 말라고만 하는 선생님들, 그렇게 말하는 선생님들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학생들 가르치고 있잖아요, 배우 못하고. 이렇게 배우는 학생들이 선생님이 또 뭐 하지 말라고 그러면 또 그 말을 또 기가 막히게 잘 들어요. 하지 말라는 거 하면 또 큰일 난 줄 알아요. 이게 선생님이 하라고 시키는 거 하는 거는 좀 어려운데 뭐 하지 말라는 건 지키기가 쉽거든요. 그러니까 뭘 좀 해볼 생각보다 뭘 안 할 생각들을 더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 이 작년부터 이 영화나 드라마 이 콘텐츠 업계가 많이 쪼그라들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죠? 뭐 넷플릭스가 쏘아올린 공이다 어쩌다 하면서 사람들이 극장을 안 가잖아요. 뭐 그러니까 영화 쪽으로 투자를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작비도 쪼그라들고 영화나 드라마 제작 편수도 줄어들고, 뭐 그러다 보니 어떤가요? 우리가 요즘 핸드폰만 키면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흔하디 흔한 드라마들 있잖아요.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거에 비하면 거의 몇천 개, 몇만 개의 대본 중에 선택받은 정말 최고의 점수를 받은 그런 작품들이라는 거죠. 이렇게 힘들게 채택돼가지고 힘들게 들어간 드라마를 하더라도요, 예전처럼 넉넉하지가 못해요. 제작비도 많이 줄어들어갖고 예산 압박이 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때요? 예전 같으면 작은 역할이라도 정말 연기 잘하는 단역 배우들을 뽑아가지고 하루 출연료 삼십만 원, 사십만 원씩 줘가면서 찍었다면요, 요즘에는요 그런 작은 역할들은 그냥 보조 출연들한테 맡겨버리는 경향이 좀 두드러졌다는 얘기예요. 왜 짧은 대사 역할들은 보조 출연들한테 줘버릴까요? 싸니까요. 보조 출연자들한테 사만 원만 더 주면 대사도 시킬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요즘 보조 출연자들 중에는 연기 잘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냥 시키면 문제없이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제작사 입장에서는 삼십만 원, 사십만 원씩 주고 쓸 거를 십오만 원에 그냥 퉁쳐버리는 거예요. 심지어 보조 출연자들 중에는요, 연기 전공해갖고 연기 잘하는 배우들도 진짜 많대요. 그러니 대사 한두 마디 역할 같은 경우는 그냥 보조 출연들이 해버리는 거죠. 제가 또 이런 식으로 말하면 그러면 뭐하냐, 보조 출연 어차피 그 경력도 안 되는데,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맞아요. 보조 출연 나가갖고 대사를 열 마디를 했다 하더라도 이거를 정식 경력으로 치기가 참 힘들어요. 크레딧에 내 이름이 안 들어가니까. 이름 대신에 한강예술, 태양기획 이렇게 보조 출연 업체 이름으로 그냥 들어가 버리니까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현재 우리한테 중요한 게 뭐냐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크레딧에 이름 한 줄 들어가는 게 중요해요? 연기를 처음 시작한 사람들한테 가장 중요한 건요, 이름 한 줄보다는 이런 상업작품의 출연 영상이에요. 상업 영화나 상업 드라마의 대사 한두 줄 정도 하는 출연 영상이 확보되잖아요. 연기를 시작하는 시점에 정말 영향을 크게 줄 수밖에 없어요.
보통 오디션 지원할 때 프로필이랑 출연 영상 요구하잖아요. 출연 경험이 없어갖고 출연 영상이 없는 분들은 그냥 연습실에서 혼자 독백 영상 찍은 그냥 보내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혼자 찍은 독백 영상보다 훨씬 강력하게 어필되는 건요, 상업작품에 출연한 출연 영상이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기왕 출연 영상 보내는 거 학생 단편이나 학원 같은 데서 출연 영상인 것처럼 흉내내갖고 찍은 그런 영상들 보내는 것보다는요, 내 옆에 전지현이나 신혜선이 있는 영상을 보내는 게 훨씬 더 좋지 않겠어요? 아주 강력하게 어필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유명한 배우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해서 영상 위에는 막 티비엔, 엠비씨 이렇게 그냥 딱 박혀있고, 이 상업작품 특유의 이 때깔 있잖아요. 그런 때깔 좋은 출연 영상을 보내면요, 일단 프로페셔널하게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 추세를 보면요, 상업작품 보조 출연을 열심히 하다 보면 은근히 이 대사 한두 마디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얻더라 이거예요. 그러니 그렇게 출연 영상을 확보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제 제자들 중에는요, 보조 출연하다가 운 좋게 대사 한두 줄을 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출연 영상들이 한두 개씩 쌓이니까 그걸 가지고 캐스팅 디렉터들한테 출연 영상이라고 어필하기가 너무 좋아졌다 이거예요. 사실은 그렇게 스텝을 밟아나가야 되거든요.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초보 배우들이 연기를 시작할 때 보조 출연을 반드시 해야 된다, 그게 반드시 거쳐야 될 초기 과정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보조 출연이라는 건 뭐예요? 그냥 알바예요, 알바. 배우의 일이 아니라 하루짜리 알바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실제로 오디션을 봐가지고 캐스팅된 단역들은요, 연출부 쪽에서 관리를 해요. 근데 보조 출연은 어디서 관리할까요? 제작부에서 관리해요. 한마디로 보조 출연은요, 배우의 개념이 아니라 로케이션 미장센의 일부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하지만 요즘 제작 전반의 환경을 좀 봤을 때는 배우의 입장에서 보조 출연을 마냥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이다. 무시할 수 없는 기회들이 실제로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뭐 보조 출연이건 재연 배우건 뭐 선생님들이 아무런 근거 없이 그냥 하지 말아라 그런 말들 열심히 듣지 마시고요. 실제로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할지 말지를 고민하시는 게 더 현명한 게 아닐까요? 자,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정말 멋진 일들을 올해 안에 해보겠다고 목표를 세우신 분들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해보시고요. 출연 영상 모이면 또 그거 갖고 또 작업하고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 감사합니다.